오우, 씨.
자고 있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너무 멀리 갔어요. 아, 늦게 나와가지고 너무 많이 짜버렸네. 어우, 어우, 야, 어, 수심이 깊다 보니까 자, 아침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나와가지고 너무 멀리 갔어요. 아, 늦게 나와가지고 너무 많이 짜버렸네요. 아, 어우, 어우, 야, 어, 수심이 깊다 보니까 오, 오, 저항을 많이 하네 애들. 오, 야, 손 맞췄습니다. 진짜. 뜰채를 가지러. 야, 수초 감으면 안 돼. 뭐야, 감아버린 거야? 설마?
그물을, 그물이 있는 거 그물을 감은 것 같습니다. 그물 찾는데 거기를 딱 감은 것 같네요. 아. <laughs> 에. 자, 건졌습니다. 자, 아이고, 가만있어. 오, 꺼내고 보니까 사이즈가 좀 나오네요. 어, 오케이. 바늘이 제대로 윗입술에 딱 하나가 제대로 걸렸네요. 알이 밴 거야. 어, 기형이야? 약간, 약간 여기 혹이 생겼는데, 여기 혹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기형이에요. 이게 알이 밴 거야, 뭐 병이 난 거야, 모르겠습니다. 이런 경우 또 등 굽은 거는 봤어도 이건 또 처음 보네요. 이게 이렇게. 아이고, 또 잠깐만, 뭐지? 사이즈 한번 재보자. 팔십, 팔십삼 센티미터. 딱 팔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. 팔십삼 센티미터. 야, 참, 나올라니까 또 이렇게도 나오네요. 예.
자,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미안해. 가만히 있어봐. 어? 가만히 있어봐. 자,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진짜 나오려니까 이렇게도 나오네요. 이 밥 새벽에 한 시 반 정도? 한 네 시간도 안 돼서 세 시간 몇 분 만에 나왔습니다. 자다가 진짜 <laughs> 막 정신없이 비몽사몽으로 정신없는 상태에서 나와가지고 어, 그래도 어디 안 가보고 깊은 데서 선밭도 많이 보고 좋네요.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가자. 가자, 잉어야. 야, 오랜만에 제대로 손맛 보게 해줘서 진짜 고맙다. 그치? <laughs> 아픈데 빨리 나와라. 이게 뭐야. 가라. 응? 가야지 이제. 응. 잘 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? 왔어?
고맙습니다.
어? 안녕? 재밌었어?
아, 저 재미 하나도 없었어요.
응? 왜?
계속 바닥에 뭔가가 계속 걸려가지고 다 터지고 오전에 한 마리 더 나왔는데 그거 마저 걸리고 모든 채비 다 뜯겼어요.
아이고. 입질은 그래도 받았네, 또 계속.
두 번 받았어요.
어.
네, 이번에도. 고맙습니다.
어? 안녕? 재밌었어?
아, 저 재미 하나도 없었어요.
응? 왜?
계속 바닥에 뭔가가 계속 걸려가지고 다 터지고 오전에 한 마리 더 나왔는데 그거 마저 걸리고 모든 채비 다 뜯겼어요.
아이고. 입질은 그래도 받았네, 또 계속.
두 번 받았어요.
어.
네, 이번에도.
뭔가 바다에 폐그물이 있는 것 같아, 그지?
거기 계속 걸려요.
응.
고기가 떠야 되는데 계속 고기가 안 떠요. 처음에 운이 좋아서 떴나 봐요.
그러게.
왼쪽으로 친 게 그게 괜찮았던 거예요. 많이 차갑지 않아요.
응, 이제 바람이 시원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.
아, 힘들어.
주차해놓고 벌써 지쳐가지고 지금 이러는 거야?
더워 죽겠어, 이제. 좀 쉬, 좀 쉬어야 되겠어. 아!
응, 형 시원한 거 있어? 맥주?
좀 있어. 냉장고에 하면은 고기 꺼내고 반찬 꺼내고 맨 밑에 깔렸어.
응. 응.
그러면은 내 것도 갖다 줘.
먹을 거야?
어. 나도 한 잔 먹지 뭐.
하, 콜! <laughs>
맥주 먹을까? 맥주 먹. 야, 사람 진짜 안 온다, 여기. 야, 나 말고 사람 안 왔지?
조용하고 좋지? 어.
낚시꾼들이 안 오면은 안 오네, 여기.
어, 어, 여기 누가 와. 이 외진 곳에. 한 마리 잡아서 한번 시원하게 한번 느껴봐.
아, 하면은 조용하자.
응.
내가 너 노래방 쏠게. 왜?
<laughs> 노래방 쏜다고?
어, 내가, 내가, 야, 내가 오늘이나 내일 내가 잡잖아?
<laughs> 응.
대신 내가 노래방 쏠게.
화이팅! <laughs>
못 쏴. 하도, 하도 먼저 되겠네.
어, 짧게 던져도 돼. Good! 줄 안 살아도 딸려 내려가. <laughs> 어.
아, 그런가. 어, 물 한 통 먹는다.
먹어! 어.
아, 얼음 담아, 저거 한 것도 먹게.
음.
물 먹었다가 또 해야
음. 떡밥이, <laughs> 떡밥이 아니, 장식이야, 장식. 야. <laughs>
어, 사람 애써 서비스입니다. 잘 잡아냈어?
야, 저기, 골프 스윙하기 전에 저기, 그거 해주는 거야? 서비스.
응, 서비스.
<laughs>
아이고.
Good shot.
왜? 이거 맞아?
어? 맞아. 딱 저 거리야, 지금.
근데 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모르고 있어.
이, 이렇게. 이거, 이거, 이거.
응.
이거를
하다 보면 되겠지.
안 되면 위로 가더라고.
아,
하려고 하니까.
Good. 좋다.
어때, 잘 쓸어 왔냐?
예.
어?
응?
내가, 내가 잘 쓸어 왔지?
응. 한우 채끝 일 등급. 어?
야, 내가 이거, 이거 살라고, 야,
와, 구만, 구만 이천 원?
통계 논역을 갔다 왔어, 내가. 알아?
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?
많이 무리했지. 내가 오늘 삼겹살 다 나갔어.
야,
삼겹살 다 나갔어. 야, 큰일 났어, 야.
잘 먹을게.
그래.
그럼 되지 뭐.
그치. 야, 그러면 되지.
응, 응,
먹겠습니다. 아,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.
그러면 되지.
응.
<laughs>
아, 삼겹살은 명함도 못 밀매겠는데? <laughs> 이야, 이거 굽기를 진짜 잘해야겠네. 그지?
굽기를 잘해야 돼.
너무 두꺼워서.
이렇게 먹으면 맛있어, 근데.
우와.
형 예전에 그 대구형 그 촬영장에서 서로 때도 갖고 왔었어.
응. 응, 응.
그때도 괜찮았잖아.
응, 그치.
겨울에.
와, 이거 하나
그냥 소금은 없어?
그냥 소금은.
그치? 오! 카메라 찍고 있어? 대박. 야, 저쪽으로 쬐면 안 되는데? 이렇게 해야 되는데? 오른쪽으로 쬐면 안 되는데?
야, 걸린, 야, 걸린 건 아니지?
어, 생각지도 않게 이쪽 오냐? 그지?
아우, 왔으면 됐어.
소리를 또 어떻게 들었어, 그지?
좋아?
잘 안 들리네. 겁나 쬐어, 지금.
많이 뗐어, 맞아.
아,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?
아니야, 어, 어차피 하면 되지. 이거 와도 되고, 뭐. 아우, 야! 아우, 뭐 이래?
빨리 나와?
진짜 이런 것 같은데. 아, 일로 와, 일로. 어우. 야, 바늘 하나 물렸다, 영호아.
아.
천천히. 야, 여기로 꼬리만 시켜줘. 갔다. 딱 여기로 집어넣어. 어.
아니, 지금 나오는데, 뭐. 여기도 한 팔십 나오겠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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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럴 때 많이 터진다니까. 한번 샥 차고 나오고.
이래 뜰채, 이거.
수초를 담고 그래.
아, 이쪽, 이쪽에 그물 있어, 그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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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일로 가, 일로. 아예, 아예, 아예 나가. 어.
아니, 그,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아니, 거기에 힘을 쓰잖아. 어쩔 수 없잖아.
알았어.
자, 쓰자.
야, 딱 이제 일로 와, 일로.
응.
자, 일로. 어.
오케이. 수고했어. 갑자기 초리대가 싹 떨어진다, 이렇게. 밑으로. 네.
오케이.
철수 직전에 또 한 마리 하네. 야, 운 좋다, 진짜.
오.
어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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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바늘 조심해, 바늘.
아, 잠깐만. 바늘 먼저 해결해야 되는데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바늘 먼저 해결해야 돼, 바늘. 손 조심해. 됐어.
이렇게.
칠십오 되겠다.
어.
팔십은 좀 안 되는데. 너 조심해, 바늘, 바늘, 바늘. 바늘, 바늘, 바늘. 봐봐. 아, 고기를 꺼내서 일단 봐봐.
현재.
나와, 나와.
아,
<laughs> 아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케이, 개츠! <clears throat>
그리고, 오, 정확한데, 칠십오.
나 정확하더라.
응? 어, 칠십오. 칠십오.
어.
이제?
자, 이거 딱 찍어봐. 이렇게 찍고 있어봐. 어? 봐봐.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세요.
눌러주세요.
아.
빨리 사줄게. 이겨봐. 고맙다. 잘 가네, 그지? 아. 자, 이번 출조 뜻하지 않게 친구의 친구가 자리를 먼저 잡아서 이쪽으로 오게 되는데요. 예, 고기도 정말 운 좋게 고기도 잡고, 오랜만에 고기 잡아서 신난, 신나게 입질도 보고, 예. 새로운 친구도 처음 만나고, 예, 좋은 이번 주 기분 좋은 출조였습니다. 여기 마무리 정리하고 깨끗이 정리하고 이번 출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아, 아무튼
수고했어.
아, 만나서
수고했습니다.
고생했어요. 응? 아, 만나서 뭔가, 예, 오늘 처음 만났는데 좋네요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예,
다음에 또 가을에 또 한 대박 같이 가시죠. 네.
물가에서 다시 한번 보자고요. 예. 화이팅!
화이팅!
응. <laughs>